서울 강남에 자리 잡은 거대한 은행, 그 회의실은 전화벨 소리와 직원들의 긴장된 목소리로 가득 차 있었다. 아침부터 분주한 은행은 오늘따라 유난히 소란스러웠다. VIP 고객 계좌에서 거액의 오류가 발견된 것이다. 회의실 한가운데 강민재는 어색한 자세로 서 있었다. 그는 입사한 지 몇 달 안 된 신입사원으로 시골에서 어렵게 올라와 학비를 갚으며 이 자리에 겨우 발을 내디딘 사람이었다. 그의 낡은 셔츠와 구겨진 넥타이는 세련된 동료들 사이에서 눈에 띄었지만 민재는 늘 성실함으로 그 차이를 메우려 했다. 그러나 지금 모든 시선이 그를 향하고 있었다. 의심과 경멸이 섞인 눈초리였다. 회의실 문이 열리고 박지훈이 자신만만한 걸음으로 들어왔다. 지훈은 부유한 집안 출신의 야망으로 가득 찬 사원으로 민재를 처음부터 마음에 들어 하지 않았다. 그는 손에 든 서류를 탁자에 내려놓으며 큰 소리로 말했다. 여기 계좌 오류의 증거가 있습니다. 강민재가 손댄 흔적이 분명해요. 민재는 순간 숨이 막혔다. 뭐라고요? 저는 그런 적 없어요. 그는 다급히 변명했지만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지훈은 비웃듯 입꼬리를 올리며 말을 이었다. 변명하지 마세요. 이건 당신 실수잖아요. 아니, 실수가 아니라 의도적인 거겠죠? 시골에서 온 사람이 이런 큰 돈을 보면 흔들릴 법도 하니까. 회의실에 앉아있던 팀장과 동료들은 조용히 속삭이기 시작했다. 설마 민재가 그럴 리가? 라는 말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지훈의 말에 동조하는 분위기였다. 팀장 김수연이 무거운 목소리로 물었다. 민재씨, 이 상황에 대해 뭐라고 할 말 있나요? 민재는 고개를 들고 애타게 말했다. 팀장님, 믿어주세요. 저는 절대 그런 짓 안 했습니다. 누가 저를 함정에 빠뜨린 거예요. 그러나 지훈이 끼어들었다. 함정? 웃기지도 않네요. 여기 서류에 당신 로그인 기록이 다 나와 있어요. 더 할 말 있나요? 회의실은 순식간에 소란스러워졌다. 민재의 얼굴은 창백해졌고 손은 부들부들 떨렸다. 그는 억울함에 눈물이 고였지만 이를 악물고 참았다. 지훈은 그 모습을 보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이런 사람은 우리 은행에 있을 자격이 없죠. 팀장님, 당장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김수현은 잠시 고민하더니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민재씨, 일단 정직 처분을 내리겠습니다. 조사가 끝날 때까지 집에서 대기하세요. 민재는 믿을 수 없다는 눈으로 팀장을 쳐다봤다. 팀장님, 저를 믿어주셔야죠. 제가 왜 이러겠습니까? 하지만 팀장은 고개를 돌리며 대답하지 않았다. 지훈이 마지막으로 쏘아붙였다. 강민재, 여기서 쫓겨나는 게 당신 같은 사람한테 어울리는 결말이에요. 가난한 출신이 여기까지 올라온 것만 해도 기적이었잖아요. 민재는 회의실을 나서며 발걸음을 멈췄다. 뒤에서 들려오는 동료들의 수군거림이 그의 귀를 찔렀다. 쟤가 그럴 줄 알았어. 돈에 눈이 멀었나 봐. 그러니까 출신이 중요하다니까.
그 말들은 칼처럼 그의 가슴을 파고들었다. 민재는 복도로 나와 벽에 기대 숨을 골랐다. 억울함과 분노가 뒤섞여 눈앞이 흐려졌다. 그는 주먹을 쥐며 속으로 다짐했다. 내가 잘못한 게 없어. 이건 누군가의 계략이야. 하지만 그 순간 그는 그 계략이 누구의 것인지, 그리고 왜 자신이 표적이 되었는지 알 길이 없었다. 은행의 차가운 복도에서 민재는 혼자였다. 그의 앞에 놓인 길은 이제 막막하기만 했다. 지훈의 목소리가 머릿속에서 맴돌았다. 당신 같은 사람은 여기 있을 자격이 없어. 그 말은 민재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겼고 앞으로 닥칠 더 큰 시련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였다. 강민재가 은행에서 쫓겨난 날, 하늘은 유난히 잿빛이었다. 그는 정직 처분을 받은 뒤 집으로 돌아왔지만 마음은 여전히 회의실에 멈춰 있었다. 억울함이 가슴을 짓눌렀지만 변명할 기회조차 제대로 얻지 못했다. 며칠 뒤 상황은 더 나빠졌다. 박지훈이 은행 내부에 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한 것이다. 강민재가 VIP 고객 돈을 빼돌려서 시골 가족에게 보냈다더라. 그럴 줄 알았어. 가난한 애들이 돈 앞에서 약하잖아. 동료들 사이에서 떠도는 말들이 점점 더 악의적으로 변했다. 민재는 처음엔 그저 소문일 뿐이라고 믿었다. 하지만 곧 은행에서 공식적으로 그를 해고한다는 통보가 날아왔다. 이유는 명확했다. 지훈이 제출한 증거와 소문이 결정타가 된 것이다. 민재는 전화기를 붙잡고 팀장 김수연에게 애원했다. 팀장님, 제발 다시 조사해주세요. 저는 그런 적 없어요. 그러나 김수연의 목소리는 차갑기만 했다. 민재씨, 이미 결정된 일이야. 은행 이미지가 더 중요해. 이해해줘. 전화가 끊기고 민재는 멍하니 방에 앉아 있었다. 그런데 악몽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 며칠 뒤 민재는 법원에서 소환장을 받았다. 은행이 그를 사기 혐의로 고소한 것이다. 지훈이 조작한 서류가 법적 증거로 제출되었고 민재는 변호사를 구할 돈조차 없었다. 그는 혼자 법정에 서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판사님, 저는 결백합니다. 누가 저를 함정에 빠뜨렸어요. 하지만 판사는 서류를 훑어보며 고개를 저었다. 증거가 명확합니다. 변명은 여기서 통하지 않아요. 민재는 결국 벌금형을 선고받았고 그 돈을 갚기 위해 남은 저축마저 털어야 했다. 그는 집으로 돌아와 책상에 머리를 박고 숨을 몰아쉬었다. 모든 게 무너진 기분이었다. 은행에서 쌓아온 꿈, 힘들게 얻은 자리, 그 모든 것이 지훈의 손에 의해 한순간에 사라졌다. 그러나 진짜 고통은 그 다음에 찾아왔다. 민재의 고향, 작은 시골 마을의 소식이 퍼졌다. 누군가 익명으로 마을 사람들에게 전화를 돌려 강민재가 은행 돈을 훔쳤다고 떠들어댔다. 민재의 어머니 이순자는 그 소식을 듣고 충격에 빠졌다. 이순자는 평생 논에서 일하며 아들을 키운 사람이었다. 그녀는 아들이 서울에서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매일 기도하던 어머니였다.
그런데 이웃들이 그녀를 피해 다니기 시작했다. 아들 교육을 잘못 시켰네. 가난한 집에서 욕심을 내면 저렇게 돼. 그런 말들이 이순자의 귀에 들어왔다. 그녀는 시장에서 장을 보다가도 손가락질을 당했고 결국 집에 틀어박혀 눈물을 삼켰다. 민재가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을 때 이순자는 약한 목소리로 말했다. 민재야, 너 정말 그런 짓 했니? 엄마는 너만 믿고 살았는데. 민재는 가슴이 찢어지는 기분이었다. 엄마, 아니야. 나 믿어줘. 내가 이런 일 한 적 없어. 하지만 이순자의 목소리는 점점 더 멀어졌다. 너 때문에 엄마가 여기서 얼굴을 못 들고 살아. 민재는 결국 고향으로 내려갔다. 어머니를 직접 만나와야 했지만 이순자는 방에서 나오지 않았다. 그녀는 며칠째 밥을 먹지 못하고 앓아누웠다. 민재는 어머니 방 앞에 무릎을 꿇고 문을 두드렸다. 엄마, 제발 문 열어줘. 내가 잘못한 거 아니야. 내가 다 해결할게. 그러나 문 너머에서 들려오는 건 희미한 흐느낌뿐이었다. 이순자의 건강은 급격히 나빠졌고 민재는 그녀를 병원에 데려갔다. 의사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스트레스 때문에 몸이 많이 약해졌어요. 빨리 회복해야 할 텐데. 민재는 병원 복도에서 주저앉아 머리를 감싸쥐었다. 지훈의 배신은 그의 인생을 망친 것뿐만 아니라 어머니의 삶까지 무너뜨렸다. 그는 이를 악물고 속으로 다짐했다. 이건 끝이 아니야. 내가 다시 일어설 거야. 그러나 그 순간 그의 눈앞엔 캄캄하기만 했다. 지훈의 목소리가 다시 떠올랐다. 너 같은 사람은 여기 있을 자격이 없어. 그 말이 민재의 가슴을 끝없이 찔렀다. 이제 그는 모든 것을 잃은 채 어머니와 함께 어두운 나날을 맞이할 뿐이었다. 강민재는 어머니 이순자를 병원에서 간호하며 하루하루를 버텼다. 법원 벌금과 어머니의 병원비로 저축은 바닥났고 그는 더 이상 서울에서 버틸 수 없었다. 결국 고향으로 돌아와 작은 방 한 칸에서 어머니와 함께 살기 시작했다. 하지만 민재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다시 일어설 방법을 찾기 위해 낮에는 건설 현장에서 막일을 하고 밤에는 도서관에서 금융 관련 책을 빌려 공부했다. 몇 달 뒤 그는 작은 금융회사에 취직했다. 월급은 적었지만 민재는 그곳에서 새 출발을 꿈꿨다. 그 회사에서 그는 서은지를 만났다. 은지는 밝고 따뜻한 성격의 직원으로 민재의 과거를 듣고도 그를 편견 없이 대했다. 민재 씨 힘들었죠? 그래도 여기서 새로 시작하면 돼요. 은지의 말은 민재에게 처음으로 따스한 위로가 되었다. 두 사람은 점심시간에 함께 밥을 먹고 야근 후엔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다. 민재는 은지에게 점점 마음을 열었고 그녀 역시 그의 성실함에 끌렸다. 너무 혼자 짊어지지 마세요. 나도 도울게요.
은지가 웃으며 건넨 말에 민재는 희미하게 미소를 지었다. 작은 금융회사는 민재의 노력으로 조금씩 성장하기 시작했다. 그는 고객 한 명 한 명에게 성심껏 상담하며 신뢰를 쌓았고 회사 매출도 올라갔다. 어느 날 민재는 큰 계약을 따낼 기회를 잡았다. 지역 중소기업이 투자 상담을 요청해온 것이다. 그는 밤을 새워 자료를 준비하며 은지와 함께 계획을 세웠다. 이 계약만 성공하면 회사도 살고 나도 어머니께 좋은 소식을 전할 수 있어요. 민재의 목소리엔 오랜만에 희망이 묻어났다. 은지도 힘을 보탰다. 민재 씨라면 할 수 있어요. 나도 최선을 다할게요. 두 사람은 손을 맞잡고 서로를 격려했다. 계약 발표 날 민재는 떨리는 마음으로 회의실에 들어갔다. 중소기업 대표는 그의 제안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다. 강민재 씨, 믿음직스럽네요. 계약 진행합시다. 민재는 가슴이 벅차올랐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성취감이었다. 그는 은지와 함께 회사로 돌아와 서로를 끌어안았다. 은지 씨, 고마워요. 당신 덕분이에요. 은지가 웃으며 대답했다. 우리 같이 해낸 거예요. 그러나 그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다. 며칠 뒤 중소기업에서 갑작스레 연락이 왔다. 계약을 철회하겠습니다. 다른 곳에서 더 좋은 제안을 받았어요. 민재는 당황하며 물었다. 왜요? 저희 제안에 문제가 있었나요? 상대방은 머뭇거리며 말했다. 아니요, 그냥 소문이 좀 있어서요. 강민재 씨가 과거에 돈을 빼돌렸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민재는 머리를 맞은 듯 멍해졌다. 그 소문은 박지훈의 짓이었다. 지훈은 이제 대형은행의 중간 관리자가 되어 업계의 영향력을 키우고 있었다. 그는 민재가 다시 일어서는 걸 눈치채고 옛날 소문을 다시 퍼뜨린 것이다. 민재는 회사로 돌아와 사장에게 상황을 설명했다. 사장님, 저를 믿어주세요. 그건 사실이 아니에요. 하지만 사장은 고개를 저었다. 민재 씨, 고객이 떠난 이상 어쩔 수 회사 이미지가 걸린 문제예요. 결국 민재는 또다시 해고당했다. 그는 회사 문을 나서며 이를 악물었다. 지훈, 네가 또 나를 망쳤구나. 설상가상으로 이번엔 은지마저 휘말렸다. 소문이 퍼지자 은지가 민재를 변호하며 고객들에게 해명하려 했던 사실이 문제가 되었다. 고객 중 하나가 회사에 항의하며 말했다. 서은지가 강민재 편을 드는 걸 보니 믿을 수 없어요. 사장은 은지에게 경고를 내렸고 결국 그녀도 일을 그만두라는 압박을 받았다. 은지는 민재를 찾아와 울먹이며 말했다. 민재 씨, 나 괜찮아요. 근데 왜 자꾸 당신을 이렇게 만드는 거죠? 민재는 그녀의 손을 잡고 애원했다.
은지 씨, 미안해요. 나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제발 떠나지 말아요. 하지만 은지는 눈물을 삼키며 고개를 저었다. 나도 지쳤어요. 우리 둘 다 너무 힘들잖아요. 그녀는 민재의 손을 놓고 돌아섰다. 민재는 멀어지는 은지의 뒷모습을 보며 무릎을 꿇었다. 지훈의 배신은 그의 꿈을 다시 짓밟았고 이번엔 유일한 버팀목이었던 은지까지 앗아갔다. 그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속으로 외쳤다. 이게 끝이 아니야. 내가 너를 무너뜨릴 거야, 지훈. 그러나 그 순간 그의 주위는 다시 어둠뿐이었다. 강민재는 서은지가 떠난 날 집으로 돌아와 방에 앉아 있었다. 그의 눈앞엔 텅 빈 방과 어머니 이순자의 약봉지만 놓여 있었다. 은지의 마지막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다. 나도 지쳤어요. 그 말은 민재의 가슴을 찔렀고 그는 자신을 둘러싼 모든 것이 무너진 듯한 절망에 빠졌다. 어머니는 여전히 병약했고 민재는 그녀를 돌보며 하루하루를 버텼다. 그는 더 이상 일자리를 찾으려 하지 않았다. 어디를 가든 박지훈의 소문이 따라붙었고 사람들은 그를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봤다. 민재는 거울 속 자신을 보며 중얼거렸다. 이대로 끝날 순 없어. 내가 이렇게 무너질 순 없다고. 그러나 그때는 그저 혼잣말일 뿐이었다. 그는 낮엔 어머니를 위해 밥을 짓고 밤엔 잠을 이루지 못하며 천장을 바라봤다. 그러던 어느 날 이순자가 힘겹게 입을 뗐다. 민재야, 너 아빠 기억나니? 민재는 고개를 갸웃했다. 아버지는 그가 어릴 때 돌아가셨고 기억은 희미했다. 이순자는 눈을 감으며 말을 이었다. 너 아빠는 너를 위해 평생 논에서 일했어. 힘들어도 너를 서울로 보내고 싶다고 늘 말했지. 그 사람이 너만 보면 웃었어. 그 말은 민재의 가슴에 불을 지폈다. 그는 어머니가 잠든 후 오래된 상자를 꺼내 아버지의 사진을 꺼냈다. 사진 속 아버지는 낡은 작업복을 입고 웃고 있었다. 민재는 사진을 손에 쥐고 눈물을 삼켰다. 아빠, 나 이렇게 살 순 없죠? 엄마랑 아빠가 준 기회를 이대로 버릴 순 없어요. 그날 밤 민재는 결심했다. 그는 다시 일어설 것이고 지훈에게 자신이 누구인지 보여줄 것이다. 다음 날 그는 도서관으로 향했다. 금융서적을 빌려 읽기 시작했고 노트에 빼곡히 메모를 채웠다. 낮엔 마기를 해서 어머니 병원비를 벌고 밤엔 공부에 매달렸다. 잠은 하루 두세 시간으로 줄였고 피곤함을 느낄 때마다 아버지의 사진을 보며 이를 악물었다. 몇 년이 지나며 민재는 금융 지식을 쌓아갔다. 그는 작은 투자로 돈을 모으기 시작했다. 처음엔 몇만 원, 나중엔 몇십만 원으로 늘어났다.
그는 그 돈을 주식과 채권에 투자하며 조금씩 자산을 키웠다. 시간이 흘러 민재는 독립적인 금융 컨설턴트로 활동하기 시작했다. 그는 자신의 이름을 숨기고 익명으로 움직였다. 과거의 오명을 피하기 위해서였다. 그는 중소기업들을 찾아다니며 상담을 해줬고 그의 날카로운 분석과 성실함은 입소문을 탔다. 어느 날 한 기업가가 그에게 물었다. 당신 누구예요? 이렇게 잘하는데 왜 이름을 안 밝히죠? 민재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다. 이름은 중요하지 않아요. 결과가 말해줄 겁니다. 그의 사업은 점점 커졌고 그는 익명으로 회사를 설립했다. KM투자라는 이름의 회사는 업계에서 신비로운 존재로 떠올랐다. 민재는 사무실 한 구석에서 모든 걸 관리하며 직원들에게도 자신의 과거를 밝히지 않았다. 그는 단 하나, 목표를 잊지 않았다. 박지훈과 그를 짓밟은 사람들에게 공정함을 되돌려주는 것. 그는 밤늦게 사무실에서 자료를 정리하며 중얼거렸다. 지훈, 네가 날 망쳤다고 생각했지? 이제 내가 너를 무너뜨릴 차례야. 10년이 흘렀다. 민재는 이제 40을 넘긴 나이에 KM투자의 숨은 주인으로 업계에 막강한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 되었다. 그의 외모도 변했다. 예전의 초췌한 모습은 사라지고 단단한 눈빛과 차분한 태도가 그를 채웠다. 어머니 이순자는 건강을 많이 회복했고 민재는 그녀를 위해 작은 집을 장만했다. 이순자는 아들에게 물었다. 민재야, 너 요즘 바빠 보인다. 무슨 일 하니? 민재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엄마, 걱정 마세요. 곧 좋은 소식 들려줄게요. 그는 어머니의 손을 잡고 창밖을 내다봤다. 그의 마음속엔 복수심이 아닌 정의를 되찾고 싶은 열망이 자리 잡고 있었다. 민재는 자신을 망가뜨린 세상에 맞설 준비를 마쳤다. 그는 사무실로 돌아와 책상에 앉아 자료를 펼쳤다. 거기엔 박지훈이 일하는 은행의 최근 재무보고서가 있었다. 은행은 위기에 처해 있었고 민재는 그 틈을 노리고 있었다. 그는 차가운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이제 시작이야. 내가 누구인지 보여줄게. 10년의 어둠 속에서 민재는 마침내 빛을 향해 걸음을 내디뎠다. 10년 만에 강민재가 다시 강남의 그 은행 앞에 섰다. 예전의 낡은 셔츠 대신 그는 이제 단정하고 고급스러운 정장을 입고 있었다. 은행 건물은 여전히 위풍당당했지만 내부는 혼란으로 가득 차 있었다. 박지훈이 중간 관리자로 승진한 뒤 그는 은행을 자신의 야망을 채우는 도구로 삼았다. 몇 년 전 지훈은 위험한 대규모 투자 프로젝트를 밀어붙였고 그 결과 은행은 막대한 손실을 입었다. 채권자들은 돈을 돌려달라며 항의했고 직원들은 일자리를 잃을까봐 두려움에 떨었다. 은행은 결국 파산 직전까지 몰렸고 마지막 희망으로 공개 입찰을 열어 투자자를 찾고 있었다. 민재는 그 소식을 듣고 조용히 미소를 지었다.
그는 KM투자의 주인으로 이번 입찰에 참여할 계획을 세웠다. 그는 자신의 신분을 철저히 숨긴 채 대리인을 통해 입찰에 들어갔다. 은행 내부에서는 그의 존재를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지훈은 회의실에서 직원들을 다그치며 소리쳤다. 투자자가 나타나야 해. 안 그러면 우리 모두 끝장이야. 그의 목소리는 초조함으로 가득했다. 입찰 당일 은행 회의실은 긴장감으로 숨막혔다. 팀장 김수연을 비롯한 임원들과 직원들이 모두 모여 있었다. 지훈은 탁자 앞에 앉아 손톱을 물어뜯으며 결과를 기다렸다. 문이 열리고 한 남자가 들어왔다. 그는 KM투자의 대표라고 소개하며 서류를 내밀었다. 저희가 은행을 살릴 자금을 제공하겠습니다. 조건은 단 하나, 경영진을 전면 교체하는 겁니다. 지훈은 그 말을 듣고 코웃음을 쳤다. 경영진 교체? 내가 여기서 쫓겨날 리 없어. 네가 뭔데 조건을 내걸어? 그는 거만하게 팔짱을 꼈다. 그러자 대표가 차분히 말했다. 그 조건은 저희 회사의 주인이 직접 정한 겁니다. 곧 만나보실 거예요. 지훈은 눈썹을 찌푸리며 물었다. 주인? 누군데? 그 순간 문이 다시 열렸다. 모두의 시선이 문 쪽으로 향했다. 그리고 그곳에 강민재가 서 있었다. 그는 느린 걸음으로 회의실 안으로 들어와 탁자 앞에 섰다. 그의 눈빛은 차갑고 단호했다. 회의실은 순식간에 얼어붙었다. 지훈은 민재를 보고 눈을 깜빡이며 중얼거렸다. 너 강민재? 설마? 민재는 대답 대신 서류 더미를 탁자에 내려놓았다. 박지훈, 네가 10년 동안 한 짓을 여기 다 모아놨어. 그는 서류를 펼치며 말을 이었다. 너는 은행 자금을 빼돌려 개인 계좌로 옮겼지. 그 증거가 여기 있고 법원에 제출할 준비도 끝났어. 지훈은 얼굴이 하얗게 질리며 소리쳤다. 뭐야, 이게 무슨 터무니없는 소리야. 너 미쳤어? 하지만 민재는 차분히 계속했다. 10년 전 네가 날 함정에 빠뜨렸을 때 난 모든 걸 잃었어. 근데 넌 그걸로 만족하지 않고 내가 다시 일어서는 것도 막으려 했지. 이제 내 차례야. 그는 직원들을 둘러보며 말했다. 이 은행이 이렇게 된 건 박지훈 때문입니다. 제가 증거를 다 보여드릴게요. 민재가 내민 서류엔 지훈의 비리 내역이 상세히 적혀 있었다. 불법 대출, 횡령, 심지어 직원들 월급까지 자폭한 기록까지. 지훈은 펄떡 일어나 민재에게 달려들려 했지만 임원들이 그를 막았다. 너 이 새끼, 감히 날 망치려 해? 지훈이 고함쳤지만 민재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다. 망친 건 너야, 지훈. 네가 날 망쳤다고 생각했지? 그때 네가 잘못 본 거야. 그때 문이 열리고 경찰이 들어왔다. 민재가 미리 신고를 해둔 것이다. 경찰이 지훈에게 다가가 말했다. 박지훈 씨, 횡령과 사기 혐의로 체포합니다. 지훈은 손목에 수갑이 채워지며 발버둥 쳤다.
나, 내가 누군데 너희 다 후회할 거야. 그러나 경찰은 그를 끌고 나갔다. 회의실에 남은 직원들은 충격에 빠져 서로를 쳐다봤다. 김수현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민재 씨, 당신이 정말 KM투자의 주인인가요? 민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네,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이 은행을 살릴 겁니다. 직원들은 숨을 죽이고 민재를 바라봤다. 10년 전 그를 비웃고 쫓아냈던 사람들이 이제 그의 손에 운명을 맡기게 됐다. 민재는 차가운 목소리로 마지막 말을 던졌다. 너희가 날 버렸을 때 난 다시 일어섰어. 이제 내가 이곳을 바꿀 차례야. 그는 창밖을 바라보며 지훈이 끌려가는 모습을 지켜봤다. 그의 눈엔 복수심 대신 묘한 안도감이 스쳐갔다. 회의실은 침묵 속에 잠겼고 민재의 존재는 모두를 압도했다. 그는 더 이상 그저 가난한 시골 출신이 아니었다. 그는 이제 권력과 정의를 손에 쥔 사람이었다. 지훈의 비명소리가 복도 끝에서 희미하게 들려왔다. 민재는 그 소리를 들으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게 끝이 아니야. 이제 시작일 뿐이지. 그의 앞엔 새로운 싸움이 기다리고 있었다. 박지훈이 경찰에 끌려간 뒤 은행 회의실은 여전히 무거운 침묵에 잠겨 있었다. 강민재는 탁자에 앉아 직원들을 둘러봤다. 그들의 눈엔 두려움과 경외가 뒤섞여 있었다. 민재는 깊은 숨을 내쉬며 말했다. 저는 이 은행을 망치러 온 게 아닙니다. 다시 살리려고 왔어요. 하지만 공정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바꿀 겁니다. 그는 KM투자에 자금을 투입해 은행을 회생시키겠다고 약속했다. 직원들은 그의 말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팀장 김수현이 다가와 머뭇거리며 물었다. 민재 씨, 10년 전 우리가 잘못했어요. 용서할 수 있나요? 민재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대답했다. 용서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앞으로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죠. 그는 복수 대신 화해를 택했다. 그의 목표는 단순히 지훈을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자신처럼 억울하게 짓밟히는 사람이 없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었다. 회의가 끝난 후 민재는 은행을 나와 한강 근처 공원으로 향했다. 그곳에서 누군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서은지였다. 은지는 한 손에 커피를 들고 벤치에 앉아 있었다. 그녀는 민재를 보자마자 놀란 얼굴로 일어섰다. 민재 씨? 정말 당신이에요? 민재는 미소를 지으며 다가갔다. 오랜만이네요, 은지 씨. 은지는 이제 비영리 단체에서 일하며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있었다. 그녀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당신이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그때 내가 떠나서 미안해요. 너무 힘들었는데. 민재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에요. 그때 은지 씨가 옆에 있어줬던 게 나한테 큰 힘이 됐어요. 두 사람은 벤치에 나란히 앉아 한강을 바라봤다. 은지가 조용히 물었다. 이제 다 끝난 거예요? 민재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다. 아니요, 이제 시작이에요. 내가 할 일이 더 많아요. 그는 은지에게 손을 내밀며 말했다. 앞으로 같이 갈까요? 은지는 눈물을 닦고 그의 손을 잡았다.
네, 같이 가요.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 오랜 아픔이 녹아내린 듯했다. 며칠 뒤 민재는 고향으로 돌아갔다. 어머니 이순자는 작은 마당에서 꽃을 가꾸고 있었다. 그녀는 아들을 보자 환하게 웃었다. 민재야, 요즘 얼굴이 좋아 보여. 민재는 어머니 옆에 앉아 말했다. 엄마, 이제 걱정 마세요. 다 잘 될 거예요. 그는 어머니에게 은행 일을 간단히 전하며 한 가지 계획을 꺼냈다. 아빠 이름으로 장학재단을 만들었어요. 가난한 애들이 공부할 수 있게요. 이순자는 놀라며 물었다. 정말이니? 너 아빠가 좋아할 거다. 민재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저녁 장학재단 설립식이 열렸다. 작은 행사였지만 마을 사람들과 은지가 함께 자리했다. 민재는 단상에 올라 짧게 말했다. 저는 약한 사람이 빛을 볼 수 있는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게 제 아버지가 제게 준 꿈이에요. 박수가 터져나왔고 이순자는 눈물을 흘리며 아들을 바라봤다. 며칠 뒤 민재는 은행 근처 언덕에 올라 서울을 내려다봤다. 그의 옆엔 은지와 이순자가 함께 있었다. 은행은 민재의 투자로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고 있었다. 지우는 재판을 앞두고 있었고 그의 비리는 세상에 만천하에 드러났다. 민재는 바람을 맞으며 중얼거렸다. 이제 됐어. 내가 여기까지 왔어. 은지가 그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민재 씨, 정말 대단해요. 이순자도 미소 지으며 덧붙였다. 너 아빠가 자랑스러워할 거야. 민재는 두 사람을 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얼굴엔 더 이상 분노나 슬픔이 없었다. 대신 평화로운 미소가 자리 잡았다. 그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속으로 다짐했다. 아빠, 엄마, 그리고 은지 씨 덕분이에요. 이제 저도 빛을 볼 수 있어요. 한강 위로 해가 떠오르며 따뜻한 빛을 들이왔다. 민재의 긴 싸움은 끝났고 새로운 시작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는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그 빛 속으로 걸어갔다.